Thank you. 자, 우리 시너지 69쪽 연속 이제 마지막 부분 하고 미분 계수 들어가서 할게. 잠 깨니? 화장실 갔다 와야 돼? 괜찮아? 어. 깼네? 어, 말끔말끔한데? 자, 21번 최대 최소 정리야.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야, 사실은. 아, 물론 수학적 관점에서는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문제로 내기에는 그렇게 많이 뭐 쓰이는 부분은 아니야. 뭔데? 보세요. 어떤 함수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면 그 함수는 반드시 그 구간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는 거야. 두 전제를 만족해야 되죠. 먼저 구간이 어떤 형태? 닫힌 구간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그 안에서 연속이어야 돼. 닫힌 구간이 아니면 최대 최소 존재 안 할 수도 있지. 뭐 이렇게 돼 있으면 구간이 열려 있으면 최대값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고 최소값도 없는 거죠. 반드시 닫힌 구간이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닫힌 구간이라 하더라도 뭐가 된다면? 불연속이 된다면 최대 최소는 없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꼭 없다가 아니고요. 이런 경우도 최대 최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무조건 항상 존재하려면, 최대 최소가 존재하려면 그 구간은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뭐야? 그래서 최대 최소 값이 어딘데? 어디서 나오는데? 그거는 모르겠다는 얘기지. 그치? 함수마다 달라지는 거지. 그럼 최대 최소가 나오는 거는 직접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는 거야, 눈으로. 별로 의미가 없는 거야, 사실은. 문제의 관점에서는. 자, 한번 볼게. 344번. 옳은 것을 골라라 돼 있죠? 첫 번째, 1, 2에서 최대값 있습니까? 닫힌 구간이고 그래프가 연속인 거 보니까 최대값 있네. 얼마나 당연히 2에서 나오는 거 보이죠? 두 번째, 2, 4에서는 최소값 같습니까? 안 같잖아. 비어 있으니까. 그치? 최소값 없는 거야. 세 번째, 3, 4에서 최대값 하지 않습니까? 3과 4 사이에서 어때? 최대값은 여기에서 나와야 되는데, 아, 있네, 여기. 닫힌 구간 3, 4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 점 포함해서 이 점까지. 아, 최대값은 여기네, 그치? 최대값은 있습니다. 근데 최소값은 있어 없어? 닫힌 구간 3, 4에서. 제일 낮은 거는 여기인데 비어 있으니까 최소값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 최소 정리를 모른다 하더라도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그 정도면 돼. 문제 없어요. 뭐 식으로 된 것도 한번 볼까? 식으로 된 거라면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는 거고.
좀 이상한 그래프가 있나? 348번 볼까요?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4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이렇게 줘져 있대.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야. 자, fx니까 x의 함수야. 그럼 뒤에 있는 함수의 모양을 보니까 극한이야. 아, 이 극한값이 x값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x의 함수라고 표현한 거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x라는 문자 말고 s라는 문자도 보이잖아. 둘이 혼동하면 안 돼요. 지금 누구의 함수야? x의 함수야. 근데 극한은 누구의? s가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이지. 자, 전체로 보면 x의 함수야. 즉 이 극한값이 x값에 따라 달라지지만 이 극한값을 볼 때는 누구의 극한이야? s의 극한이야. S의 관점에서 봐야지. 그러면 극한값을 구할 때는 x는 뭘 취급하면 돼? 상수로 취급하면 되겠죠. S가 무한대로 변해가니까 x는 일단 상수로 취급하는 거지. 그러면 꼴을 봐봐. S가 무한대로 가면 분모 2차, 분자도 2차니까 뭐야? 2차분의 2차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그러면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의 극한값이 x값에 따라 달라지나 보네? 그럼요. 봐봐요. 만약에 분자의 2차항 계수인 x제곱 빼기 2x가 0이 되는 상황이라면 여기 2차항 있어 없어? 분자에는? 없지. 그러면 분모는 2차고 분자는 1차니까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어디로 수렴한다? 0으로 수렴한다라고 배웠지. 그치? 근데 저기 있는 s의 제곱의 계수가 0이 아니라면 2차분의 2차니까 fx는 뭐가 되는 거야? 어디로 수렴하는 이 극한은? 계수의 비로 수렴하니까 1분의 x제곱 빼기 2x로 수렴하죠. 따라서 fx는 x제곱 빼기 2x로 만들어지는 거야. 됐니? 극한을 볼 때는 s의 극한인 거고요. 극한의 형태를 따질 때는 s를 가지고 따지는 거고, 그때의 극한 값은 x가 어떤 값을 갖냐에 따라서 극한 값이 다르게 나온다는 얘기겠죠. 자, 이거 언제야? x는 0과 2일 때지. 그래서 x는 0과 2일 때는 fx는 0이 되는 거고요. X가 0과 2가 아닐 때는 fx는 저렇게 그리시면 되겠다. 그럼 이제 그래프 그리셔야겠지. 그래프 그리면 자, x제곱 빼기 2x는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죠. 0과 2에서 x에 만나지만 0과 2에서는 아니라며. 구멍이 뚫려있지, 그치? 0과 2일 때는 이 그래프 그리면 안 된다고요. 대신에 0과 2일 때는 0을 찍어주라 했어. 엄마? 이렇게 된 거야?
그쵸? 그쵸? 응. 그럼 뭐야? 연속함수가 돼버렸네? 2차 함수가 나왔네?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마이너스 1은 여기, 4는 여기. 여기에서 뭐야? 최대값은 4에서 나올 거고 최소값은 1에서 나오겠구나. 판단하면 되겠지. 응. 좀 찜찜하다, 그지? <laughs> 잠깐만. X가 여기가 0이면 0으로 수렴하지. fx는 0이 되는 거야. 여기가 0이 아니면 2차분 2차니까 x제곱 빼기 2x 수렴하겠죠. 맞는데? 괜히 기분 나쁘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최대 최소는 항상 그래프 위에서 찾으시고 그래프 위에서 최대 최소의 존재도 확인하시면 돼. 자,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사잇값 정리죠. 사잇값 정리의 개념이 뭐가 됩니까? 자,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어요. 사잇값 정리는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자, 연속 조건 하나 나와야 되고, 두 번째 사이값이니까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 달라야 돼. 높이가 달라야지 그 사이에 있는 k를 잡을 수 있죠. 둘 사이의 함수값이 같지 않을 때 FA와 FB 다르니까 그 사이에 있는 임의의 k에 대해서 K와 만나는 FC, C의 함수값이 존재한다 안 한다? 반드시 열린 구간 AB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겠죠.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FA는 여기 찍혀 있어. FB는 여기 찍혀 있어. 둘이 높이가 다르고 연속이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지어지겠지. 그때 FA와 FB 사이에 어떤 K를 잡으시면 그 K와 만나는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야. 어디와 어디 사이에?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겠죠. 그래프가 연속으로 다르게 그려져도 마찬가지야. 다르게 그려져도 K랑 만나는 점이 하나, 둘, 셋 존재하니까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한다는 만족하겠지. 어떤 식으로 이 둘 사이를 연결하더라도 최소한 교점 하나 생길 수밖에 없잖아. 왜? 그래프는 분명히 연속이라 그랬고 중간에 K를 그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K를 안 지나고 갈 수 있니? 없잖아. 한 번은 만나게 되어 있지. 그러니까 그걸 만나게 하는 점 C는 적어도 하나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야. 됐니? 중요한 포인트는 어디 있어? 하나는 K보다 위에 있고 하나는 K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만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자, 얘가 이제 어디로 응용될 수 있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죠. 자, fx는 0이라는 방정식을 풀 건데 당연히 얘는 fx 그래프하고 x축과의 교점을 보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어떤 구간에서 딱 봤더니 a를 넣었더니 fa는 음수로 나오더래. b를 넣었더니 fb는 양수로 나오더래. fx는 연속인 함수야. 그럼 하나는 x축보다 위에 있고 하나는 x축 따로 찍혔으니까 당연히 x축과 만난 점이 최소 한 개 존재할 수밖에 없지. x축과 만난 점을 뭐라 그래? 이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그러잖아. 실근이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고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잇값 정리가 어디에 쓰이는 거야? 방정식의 실근이 주어진 구간 안에 적어도 하나 존재함을 보일 때 쓰이는 거야. 그럼 적어도 하나 존재하려면 어떻게 되니? 주어진 구간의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부호가 반대로 나와야겠지. 하나는 x축 위에, 하나는 x축 아래에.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 둘의 부호가 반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FA와 FB의 부호가 반대다. 곱한 게 뭐다? 음수다라는 식을 써가지고 문제 풀 수 있겠죠. 됐니? 자, 근데 이거는 실근의 최소값, 실근 개수의 최소값을 말하는 거지 두 개, 세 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 내용 보면서 문제를 볼게. 350번 기본 문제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자, 저 방정식이 닫힌 구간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을 찾는 거야. 그럼 얘를 fx라 두면 f1은 얼마야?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f2는 어떻게 되는 거야? 8 빼기 4니까 4 플러스 a가 되겠죠. 근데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과 2에서의 함수값이 부호가 반대로 나와야겠죠. 여기와 여기의 부호가 반대로 나와야 된다고요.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는 둘이 곱한 게 음수다. 그럼 2차 부등식이니까 a는 두 근 사이 마이너스 4와 2 사이 이렇게 나와. 그치? 자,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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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고. 355번 첫 보자. 자, 이번에는 어때? 구간을 안 주고요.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을 찾으세요 돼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양 끝에서의 함수값을 뭘 확인하면 되는 거죠. 맞니? 자, 마 3 집어넣으면 얼마 되니? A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45 플러스 15. 어쨌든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네, 그치? <laughs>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8 마8 마 16 플러스 10 18. 플러스 나오네. 실근 존재한다 한다? 존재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 3 플러스 0 넣으면 플러스. 아, 이거는 실근이 존재한다고 볼 수 없죠. 안 한다는 아니야. 존재할 수도 있지. 플러스 플러스라도 중간에 X축 만나고 오겠죠. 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확실치는 않은 거지. 무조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없어요. 자, 니는 1 넣으면 9, 7 플러스 2 넣으면 8, 8 마이너스. 아, 이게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존재하겠다. 그 다음에 3, 4는 7, 27 마이너스 18, 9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6 플러스 4 넣으면 64, 32, 20, 12 플러스 8 플러스. 존재한다 볼 수는 없겠네. 그치? 이런 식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 됐니? 이게 왜 덮을까? 그냥 계산 많이 하라고? 자, 중요한 거는 이때 실근이 어디에 존재하는 거야? 열린구간 AB에서 존재한다는 거야. 사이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은 닫힌 구간 AB가 아니고 A와 B 사이, A와 B를 제외한 열린 구간 AB에서 존재한다는 거야. 그래서 C값을 찾을 때도 A와 B 사이에서 찾으셔야 된다고요. 문제 봅시다. 360, 59 봐요. 자, 연속함수 fx가, 연속함수라는 얘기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얘기야. 그치? 모든 실수 x에서, 자, 무슨 함수야? 우함수야. Y축 대칭이야. 이거 뭔가 의미가 있겠다. 자, 그때 보세요. F1과 F2의 부호가 반대야. 그 말은 1과 2 사이에서 실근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F3과 F4의 부호도 반대야. 3과 4 사이에도 실근 하나 존재한다는 얘기겠죠. 그럼 저건 뭐야? 야, 그래프가 Y축 대칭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여기서 1과 2 사이에서 한 점 만나고 3과 4 사이에서 하나 만나면 여기 어때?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도 하나 만나는 거고 마3과 마4 사이에도 하나 만나야지. 대칭이니까. 실근 몇 개라는 얘기야 적어도? 4개. 그지? 간단하게 써볼 수 있겠네 저거는. 361번 한번 볼까요?
가 연속함수 fx에 대하여 자 f2는 마이너스 4. 어떻게 하는데? 그냥 편하게 찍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위에 찍어놓고요. 마이너스 1대 마이너스 아래쪽에 점 찍어주시고요. 마이너스 1대 1 위에 찍고요. 0일 때 마이너스 1 아래 찍고요. 1일 때 2 위에 찍고 2일 때 4 위에 찍습니다. 그러면 곡선의 모양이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최소 개수를 확인하는 거라면 뭘로 확인해도 돼? 직선으로 확인해도 되겠죠. 교점 무조건 몇 개? 한 개. 몇 개? 한 개. 몇 개? 한 개. 얘는 몰라. 그래서 몇 개 최소? 세 개. 그치? A는 3입니다. 쓰면 되겠죠. 두 번째 볼까? 1, 2, 3, 4, 5인데 1일 때 1, 2일 때 6, 3일 때 3분의 4, 4일 때 마이너스 1, 5일 때 0이야. 자, 교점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 한 개 보장 안 돼? 보장 안 돼. 여기서 비로소 한 개 보장되네. 그치? 아, 근데 문제는 뭐야? 네가 아니네? 미안. XFX는 4가 적어도 B개의 실근을 만든다. 자, XFX는 4의 실근의 개수야. 우리 아까 사이값 정리 쓸 때는 fx는 0을 기준으로 만들어 놨죠. X축과의 교점을 찾으려면 는 0꼴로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하나는 x축보다 위에, 양수 하나는 x축보다 아래에 있으면 되는 거지. 자, 문제 봐봐. Fx는 k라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확인할 때는 어떡할 거야? 두 가지가 있겠어. 첫 번째, 나는 는 0꼴이 좋다며. Fx 빼기 k는 0꼴로 만들어서 얘를 하나의 함수로 보고 각 값에서의 각 x 값에서의 함수 값들의 부호를 따져서 부호가 반대면 존재한다는 거겠지. 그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풀어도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Fx는 k는 fx의 그래프가 x축의 그래프가 아니고 뭐야? X축이 아니라 y는 k라는 직선하고 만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구간에서 실근이 존재하려면 하나는 k보다 작고 하나는 k보다 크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여기가 0이 아닐 때는 이항식에서 0으로 만들어서 이 좌변이 양수냐 음수냐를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 그게 귀찮으면 이대로 두고 이 좌변이 k보다 크냐 작냐를 보시면서 그 사이에 실근이 존재함을 보셔도 되는 거라고. 그치? 똑같은 말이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xfx는 4는 어떡할 거야? xfx의 함수값이 4보다 크냐 작냐를 따져서 하나가 3보다 크고 하나가 4보다 작으면 사이에 하나 존재하겠지. 4랑 만난 점이. Xfx니까 자, 1 집어넣자. 1f1이야. F1 1이니까 곱하면 1 되겠죠. 2 집어넣으면 2f2야. 그럼 2, 6, 12가 되겠죠. 3f3이 되겠죠. 4가 되겠죠. 4f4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5F5는 0이 되겠죠. 찍는 거야. 자, 이제 4를 중심으로 보겠죠. 1일 때 얼마야? 밑에 1에 있겠죠. 2일 때는 10이 저 위에 있겠죠. 3일 때는 4니까 요 위에 있겠죠. 4일 때는 마사니까 이 밑에 있겠죠. 5일 때는 0이니까 아래에 있겠죠. 이렇게. 됐네? 선생님 여기 마사인데 왜 0이 아래에 있어요? 상관없잖아. 4보다 밑에 있는 똑같은 거니까. 자, 그럼 여기서 1과 2 사이에서 1개. 그 다음에 요 사이는 아니지만 3에 3을 만날 수밖에 없죠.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최소니까 한 개 이상 더 만난다는 보장은 없는 거잖아. 물론 여기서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항상 최소값은 최소를 가정하는 거니까. 되겠지? 그럼 최소 몇 개야? 적어도 두 개의 실근밖에 안 가는 거네. 그치? 그래서 점을 찍어서 는 0꼴이면 x축을 기준으로 위아래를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는 k꼴이면 k를 기준으로 위아래를 판단하시면 실근의 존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24번 활용. 활용 낼 것도 있는데 이건 너무 활용이야. 그냥 그 느낌만 보는 거야. 자, 어떤 버스가 A 정류장을 출발해서 B 정류장에 정차한 후 다시 출발해 C에 도착했는데 A에서 B까지 갈 때와 B에서 C까지 갈 때 최고 속력이 각각 60이래. 그러면 A에서 C까지 갈 때 버스의 속력이 40인 순간은 적어도 몇 번인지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속력입니다. 속력. 0에서 출발했잖아. 0에서, 그치? 여기 A고 B 정류장 있고 C가 이렇게 있어. 그럼 A와 B 사이에서 최고 얼마야? 60을 찍는 거야, 60을. 근데 중간에 얼마 되는 걸 찾는 거 우리는? 40 되는 걸 찾는 거지? 그럼 A에서 출발해서 B에서 다시 멈추잖아. 여기 다시 돌아와야겠지. A에서 속도 0이고 B에 도착해서 속도 0 돼야 되니까. 근데 중간에 60 찍어야 된다며. 그럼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니까 40이 되는 점은 최소 몇 번 있는 거야? 두 번. 물론 더 있을 수 있겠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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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도착할 수 있으니까. 근데 최소 두 번이야. 다시 B에서 출발한 다음에 C에 멈추지. 그 중간에 또 최고 속도 60 찍었다며. 한 번 찍었으면 그 사이에서 또 몇 번? 두 번에 40과 만나겠죠. 그럼 총 몇 번? 최소 네 번은 40km를 기록하겠다. 그 뜻이야. 사잇값 정리 똑같은 개념이죠? 왜냐면 버스는 속력이 어떻게 변해가니? 생각해봐. 뭐 UFO도 아니고 순간적으로 팍 0에서 막 100으로 가속하니? 아니잖아. 0에서 100 될 때 어때? 모든 실수값을 다 거치면서 100까지 올라가는 거잖아. 속력은 연속적으로 변하는 거니까. 그래서 연속의 함수가 보장이 되어 있는 거야.
마찬가지야. 여기 나오는 거야. 그 다음 문제는 온도지. 온도지. 온도도 어떻게 변해가? 물 끓일 때 0에서 100도까지 올라갈 때 어때? 중간에도 모든 실수를 다 거치면서 100까지 도달한 거야. 어느 숫자를 건너뛰고 온도가 변하는 거냐? 없어요. 연속인 거야. 그치? 그래서 시간이나 온도의 변화, 길이 이런 것들은 연속적으로 변하는 값이기 때문에 사잇값 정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실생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됐니? 그 정도면 끝. 자, 그래서 최대 최소 정리와 사잇값 정리 봤지만 사잇값 정리만 조금 더 눈여겨보시면 좋겠어. 어디? 실근의 개수를 또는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을 판단하는 관점에서 사잇값 정리를 쓸 수 있다는 거. 됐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연속 마무리하고 이어서 미분계수와 도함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짝 스탑 해주세요. 음?
7분.